인스타 시작하려면 인스타 계정 새로 파야 할까? 본론부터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션 크리에이터 말끔책상입니다. 여러분, 인스타 꾸준히 한다고 하면 아마 이렇게 계획하실 거예요. 나는 매거진 형식으로 이렇게 틀을 정해놓고 월수 금에만 올려야지. 저도 5개의 계정을 운영했거든요. 근데 다 말아먹었어요. 팔로워가 최대 500명이 한계였어요. 왜냐면요, 이렇게 틀을 정해놓고 하면 당연히 하트 수가 안 나오거든요. 여러분들도 평범한 계정과 트렌드를 계속 공부하고 반영하는 계정 중에 누구 거를 제일 먼저 보겠어요? 당연히 최신 뉴스, 유행하는 형식을 담은 계정을 눌러보잖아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데 틀을 정해놓고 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더라고요. 여러 개 올려보면서 벤치마킹이랑 유행 공부도 하면서 나만의 스타일과 트렌드가 교차하는 부분을 찾아야 하더라고요. 트렌드는 계속 바뀌기 때문에 내 스타일에서 융통성을 발휘해도 되는 부분, 고집을 부려야 하는 부분, 이렇게 정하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브랜드 컬러, 폰트, 주제는 고집을 부려서 통일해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대신 카피라이팅 형식 대본은 언제든 바뀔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트 조회수가 안 나오면 당연히 힘이 빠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처음 하는 일이다 보니까 노력과 시간은 많이 들어가지 결과는 그만큼 안 나오지, 이걸 그래도 나는 지속 가능해 하는 사람은 사실 별로 없어요. 그래서 아, 이게 아닌가? 하고 포기하거든요. 저도 성과가 안 나와서 전부 포기했었는데요. 그런데 지금은 이걸 노션으로 관리하고 있고요. 3000 팔로우 달성 후 2년째 꾸준히 운영 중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제가 시행착오로 알게 된 인스타그램 필수 팁들과 노션으로 꾸준히 운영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드릴게요. 쓰던 계정과 주제가 다르면 새롭게 개설을 해야 된다더라고요. 왜냐면 알고리즘이 주제를 파악해서 관련 있는 사람들에게 추천해주거든요. 다른 주제를 올렸다면 알고리즘이 헷갈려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개설해야 한다고 합니다. 팁으로는요, 새롭게 개설한 계정에서는 알고리즘 최적화를 위해서 내가 올릴 주제와 관련 있는 것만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두 번째로 피드 정리하면 좋을까? 피드 깔맞춤. 여기에 집착할 필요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최근에 피드가 1대1에서 비율이 4대5로 바뀌었어요. 앞으로도 언제든지 바뀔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요. 특히 세 개를 하나로 연결하는 그런 피드 형식은 이제 더 어려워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러니 피드 깔맞춤보다는 콘텐츠의 통일성만 유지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콘텐츠를 봤을 때 아, 이 사람 거구나 하고 느낄 수 있는 그런 통일성이요. 세 번째로 어떤 요일과 시간에 올려야 할까? 요일과 시간은 제가 했을 때 큰 의미는 없었어요. 그래도 궁금하시죠? 저는 평일 6시 반부터 9시 반을 추천드려요. 이렇게 올려보시고 여러분의 팔로워에게 도움이 되는 시간대를 올리세요. 어떻게 하느냐? 콘텐츠를 좀 올리고 나서 프로페셔널 대시보드, 새 팔로워, 제일 밑에 팔로워의 가장 활동이 많은 시간을 보면 뜹니다. 이걸 참조해서 올리세요.
그리고 이 팁들보다 가장 중요한 건 양과 퀄리티였어요. 올리는 빈도가 너무 낮으면 퀄리티가 높아도 계정이 안 뜨고요. 올리는 빈도가 높지만 퀄리티가 너무 낮아도 안 뜨더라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계정을 만든 지 3주쯤에서 포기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계정을 접었다면 혹시 3주째가 아니었는지 떠올려보세요. 저도 예전에 그 시점에서 계정을 많이 포기했거든요. 왜일까 생각을 해보니까 의욕을 깎아먹는 세 가지 문제점이 있었어요. 들어보세요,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1번, 앞서 말했듯이 정해진 틀이 없다. 유행을 따라서 벤치마킹도 하고 지루해지면 형식을 바꿔보기도 해야 하는데 처음에 시작할 때 그걸 어디서부터 바꿔야 하는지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 왜냐면 기록을 안 해놨으니까. 두 번째로, 그래서 콘텐츠를 만드는데 너무 많은 에너지가 든다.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마다 뭐 메모장에 적거나 카톡 나에게 보내기에 적거나 손에 노트로 적거나 여기저기에 흩어지게 적었어요. 아이디어가 흩어져 있으니까 정작 만들 때는 그 아이디어가 어디 있는지 못 찾겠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다시 아이디어를 처음부터 내고 새롭게 기획을 하고 또 대본을 새로 파니까 너무 힘이 들고 에너지가 두 배로 들더라고요. 세 번째로, 다양한 곳에 올리고 싶은데 어디 올렸는지 어떤 성과가 났는지 모르겠다는 점이었어요. 요즘 크리에이터는 대부분 인스타그램, 유튜브, 블로그, 뉴스레터 등 여러 플랫폼을 함께 운영하고 싶잖아요. 왜냐면 여기 만든 거 여기에도 올려볼까 하고 하는 그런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인스타는 인스타 통계만, 유튜브는 유튜브 통계만 보여주잖아요. 저는 다양한 곳에 올리는데 어떤 플랫폼에 어떻게 올렸는지 어떤 결과가 났는지 보기 어렵더라고요. 게다가 계속 영상만 만들어야 할 것 같은 끝이 안 보이는 느낌을 받아서 지치더라고요. 인스타, 유튜브, 블로그까지 동시에 진행하면서 바쁘게 살았는데 각 플랫폼에서 결과가 크게 안 나타나니까 뭔가 아무것도 안 한 느낌? 이런 느낌을 받아서 허무하더라고요. 이것도 제 의욕을 깎아먹는 진짜 큰 원인이었어요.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노션으로 기록하고 관리하기 시작했어요. 노션에다가 모든 걸 모아두고 언제 어떤 콘텐츠를 만들었는지, 어디에 업로드했는지, 각 플랫폼에서 반응은 어땠는지 이 모든 걸 한눈에 볼 수 있으니까 정신적인 여유가 생기고 성과가 보이더라고요. 특히 이번 6월 달에는 가족 병간호 때문에 2주를 노트북 없이 쉬었는데도 총 20개의 콘텐츠를 올렸어요. 그리고 콘텐츠 3개를 쌓아뒀어요. 2주 만에 릴스 19개, 유튜브 4개의 콘텐츠를 만든 거죠. 물론 이런 툴을 사용할 때는 본인만의 기준을 가지고 자신에게 잘 맞는 툴을 선택해야 해요. 그런데 제가 처음에 노션을 선택한 이유는 있었어요. 링크, 사진, 텍스트를 직관적으로 보여주고 데이터 태그, 분류까지 되는 툴이 많이 있진 않았거든요. 거기다가 다른 사람에게 실시간 공유도 되고 핸드폰, 패드, 노트북까지 연동이 되는 툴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노션을 선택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무료 템플릿 다운받아서 써봤는데 기능이 좀 부족하고 무료라고 괜히 이것저것 너무 많이 다운받다 보니까 오히려 더 정신없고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유료 템플릿을 구매해봤어요. 근데 대부분 하나의 플랫폼에만 특화되어 있어서 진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실행하기에는 뭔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잘 실행하려고 사람들이 잘 시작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노션 템플릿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특히 사고 쳐박아주는 템플릿이 아니라 아주 쉽고 당장 시작하는 거 도와주는 템플릿을 만들려고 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또 생긴 거예요. 인스타를 꾸준히 하고 싶은데 아이디어를 모아놔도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었어요. 이유가 뭐냐면 아이디어에서 실제로 콘텐츠로 탄생될 만한 퀄리티는 많이 없어요. 근데 단기간에 아이디어를 또 새롭게 내는 게 생각보다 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새롭게 낼 수 없으면 이 솎아낸 아이디어를 어떻게 좀 알짜게 쓸 수 없을까를 또 고민해봤어요. 그래서 one source multi-use 전략을 적용했어요. 쉽게 말하자면 하나의 주제를 여러 플랫폼에 맞게 재가공해서 쓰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서 노션 왕초보 탈출하기라는 주제가 있다면 인스타 릴스에는 1분 꿀팁 5가지 영상, 유튜브 롱폼에는 10가지 level up 영상, 뉴스레터에는 초보자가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정리된 글 콘텐츠, 이렇게 하나의 아이디어를 여러 형식으로 나눠 쓰면 아이디어가 고갈될 일이 적고 계속 아이디어를 짜느라 쓰이는 에너지를 줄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드는데 부담이 줄어드니 꾸준히 운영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 구조가 실제로 통하는지 써보고 싶어서 막 시작하는 크리에이터 분들 세 분과 함께 한 달간 소규모 프로젝트를 진행해봤습니다. 결과는 세 분 모두 한 달간 콘텐츠를 꾸준히 올리는데 성공했어요. 무려 한 달 동안요. 피드백까지 받아서 확 업그레이드까지 해봤습니다. 노션 초보자를 위한 5분 영상 튜토리얼도 넣었고 환경 설정이 되도록 만들었어요. 그냥 보기 좋은 템플릿이 아니라 저는 진짜로 여러분이 꾸준히 실행할 수 있는 크리에이터의 교과서 같은 도구를 만들고 싶었거든요. 6월 한 달간 직접 테스트하면서도 느꼈지만 2주를 쉬었는데도 목표치에 도달했을 정도거든요. 게다가 세 분 모두 노션을 처음 쓰는 분인데도 직관적이어서 잘 쓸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팔로워 3,000명을 모으고 2년간 꾸준히 크리에이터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진짜 노션 덕분이었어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시스템을 만들어도 결국 실천한 사람만 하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최대한 쉽게 누구나 꾸준히 할 수 있도록 만들었으니까 콘텐츠 운영 시스템이 필요하신 분, 계정을 꾸준히 운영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오늘은 제 경험을 바탕으로 문제 해결 과정을 공유해봤는데요. 제가 겪었던 어려움, 그에 대한 해결법은 여러분의 상황에서도 충분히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생각해요. 각자의 사례에 맞게 조정하고 더 나은 방법으로 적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꾸준함을 이기는 재능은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 인스타 계정을 운영하고 싶다면 지금 당장 시작해보고 꾸준히 운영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제 채널은 크리에이터를 위한 노션 활용법을 이야기할 거예요. 크리에이터라고 해서 거창할 필요는 없거든요. 부계정을 하나 만들었거나 콘텐츠를 한 개라도 올렸다면 이미 크리에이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 말을 듣고 용기를 내서 시작할 수 있었거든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앞으로의 시대에서 콘텐츠를 제작하는 능력은 선택이 아닌 필수 능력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크리에이터가 어떻게 노션을 쓰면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릴 테니까요. 저의 경험과 인사이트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누르고 저와 함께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